안녕하세요. 후다닥 새끼입니다. 오늘도 속초에서 이제 하루를 묵다 보니까 아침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아침에도 간단하게 샐러드. 오늘은 어저께는 요거트 소스를 만들었는데 오늘은 오리엔탈 소스를 간단하게 해서 남은 야채 갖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브로콜리가 좀 있어서 요거를 전자레인지에 데울게요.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우면은 삶지 않아도 되니까 요거를 전자레인지에 먼저 돌릴게요. 자, 그 다음에 저 브로콜리 하는 동안에 어저께처럼 저희가 두부도 또 한번 해볼게요. 또 먹기 좋게 맛소금 좀 치고 후춧가루 좀 치고 참기름 좀 약간 넣을게요. 자, 이것도 전자레인지에 3분만 할게요. 이제 브로콜리는 이렇게 하니까 안 삶아도 쉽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다음에는 지금 두부를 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계란을 한번 또 해볼게요. 계란은 수란이로 저거 한 다음에 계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4분 정도만 돌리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도 심심하니까 싱거니까 소금 좀 넣으시고 후춧가루 조금만 뿌릴게요. 그 다음에 이건 랩을 씌워야 돼요. 왜냐하면 전자레인지에 들어가면은 막 튀니까. 그래서 랩을 씌워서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두부는 됐고요. 약간 구멍을 내줘야지 들어가야 되니까. 이건 한 5분 정도 해줄게요. 그동안에 이제 야채를 준비하겠습니다. 자, 양배추 좀 곱게 썰어 놓을게요. 있는 거 그냥 해놓은 거예요.
풍성하게 야채는 많이 드셔도 되니까 풍성하게 드세요. 이것저것 다 넣고 어저께 제가 적채 쓸어 놓은 게 좀 있어서 좀 넣을게요. 당근도 모든 야채는 다 몸에 좋은 거예요. 당근도 다음에 양파도 좀 곱게 썰어 놓을게요. 저도 지금 냉장고에 있는 거 자투리 다 쓰는 거예요. 오이도 어저께 쓰다 남은 거 조금 있길래 넣을게요. 이게 조금 남으면 또 냉장고에서 돌아다니면 나중에 또 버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냥 남은 거 가지고 야채. 자, 그 다음에 또 어저께 조금만 넣을게요. 자, 그 다음에 아까 브로콜리 해놓은 거, 굳이 브로콜리는 안 삶으셔도 돼요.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3분만 돌리면 완전히 익으니까 브로콜리는 살짝만 해도 되니까. 자, 그 다음에 도마도 어저께 쓰다 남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도마도도 아우 풍성하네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그래도 남은 거 같고. 자, 계란도 땡 하고 소리가 울리니까 다 됐네요. 계란도 꼭 굳이 뭐 가스불에다 하려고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하시면 간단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두부 가생에다 또 쭉 놓을게요. 아, 오늘은 그냥 더 브로콜리가 들어가서 그런지 그냥 더 푸짐해 보이네요. 그리고 참 계란이 또 들어가는 바람에 더 푸짐해 보여요. <laughs> 계란도 이렇게 넣겠습니다.
자, 이제 샐러드는 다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소스를 만들어야 되겠죠? 자, 소스는 이제 오늘은 소스를 오리엔탈 간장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간장을 2스푼, 그 다음에 꿀을 넣을게요. 오늘은 꿀은 아카시아 꿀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꿀 1스푼, 그 다음에 식초, 발사믹이 있으면 좋은데 발사믹이 없어서 그냥 식초를 넣을게요. 1스푼, 소금 한 꼬지 조금만 넣으세요. 참기름, 저는 올리브유가 냄새가 좀 특이해서 그냥 오늘 참기름 넣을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깨를 으깨서 넣을게요. 집에는 이렇게 가는 게 있는데 나오니까 모든 게 이런 게 좀 불편하네요. 그래서 그냥 수저 이렇게 으깨서, 자, 으깨서 이제 깨도 좀 넣고, 여기다가 이제 물엿이 있으니까 잘 녹을 때까지, 물엿이 녹을 때까지 저어주세요. 식초가 빠졌나 한번 볼게요. 더 약간 그래도 새콤해야 되니까. 자, 됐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소스를 얹어 주겠습니다. 이거는 좀 간장을 넣기 때문에 오늘 계란이 들어가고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걸 간장을 넣고 오리엔탈 이걸 해봤는데, 뭐랄까 좀 약간 무겁죠, 소스가. 고기 할 때 이 소스를 해가지고 드시면 좋아요. 자, 됐습니다. 좀 얘기해요. 자, 완성됐습니다. 오늘은요, 오리엔탈 소스 갖고 두부, 계란까지 넣어서 아주 여러 야채를 넣어서 샐러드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아침에도 오늘도 푸짐한 아침 식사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영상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셨다가 다음에 제가 또 좋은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